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서울 강동구에서 천호더샵 센트럴시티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현대백화점과 2001 아울렛, 이마트 천호점 등이 있으며 지하철 5호선과 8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천호역이 도보 7분 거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천호 4구역 청약 당첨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사업지는 서울 2년 이상 당의 100% 우선 공급 현장이지만 타 지역도 당첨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파트 특별공급에서 다자녀 유형은 처음부터 타 지역 거주자의 50% 물량 배정합니다. 공고일 기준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이면 신청할 수 있으며 자녀에는 태아와 입양한 아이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청약통장은 가입기간 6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신청 가능하며 당첨자는 별도의 100점 만점, 가점표 점수로 선정합니다. 그리고 점수가 동점이면 미성년 자녀 수가 많거나 공급 신청자 나이가 많은 순서로 선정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특별공급 예비당첨입니다. 현재 신규 분양 아파트는 공급 세대수의 최대 500%까지 예비당첨자를 선정하고 있습니다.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 등 특별공급은 당해와 타지역 거주자가 같은 날에 특공 접수 진행하며 예비 당첨자는 거주하는 지역에 상관없이 100% 추첨으로 선정합니다. 아파트 예비 당첨 앞번호를 받게 되면 청약 경쟁률이 높은 단지도 행운으로 추가 당첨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분들이 예비 당첨을 기대하고 타 지역에서 특공 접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신혼부부 특공 신청자는 자녀가 없어도 추첨으로 당첨 가능합니다. 민영아파트 신혼특공은 혼인기간 중에 출산한 자녀가 있어야 특공 1순위로 당첨 가능합니다. 하지만 추첨제 30%에서는 자녀가 없어도 당첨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무주택으로 청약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형저가주택은 전용면적 60 이하로 수도권은 공시가격 1억 3천, 지방은 8천만 원 이하 주택 한 채 소유한 분들은 민영 아파트 일반 공급에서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두 번째로 만 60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 현재 같이 거주하는 자녀들은 노부모 부양만 제외하고 다자녀와 생애 최초, 신혼부부 특공 가능합니다. 그리고 청약 1순위 일반 공급에서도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